삼백구십구 회 어, 문천지 파쇼 정권과 정권 이십구 퍼센트와 어, 대북전단 금지법. 네. 어, 보면 윤석열, 김소연, <clears throat> 나경원, 원희룡, 이언주, 안철수, 육세훈, 김기현, 성극이, 박철희, 삼전 지배구조, 천년화랑 이런 제목입니다. 어, 노동절 오월 메이데이죠. 예, 그래서 어, 작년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날 노동절 인드라 특별성명 데록주 황제에게 예, 부정선거를 밝혀주세요. 그러면서 메이데이가 왜 오월 일일, 일일까 하필이면 그게 보통 뭐 미국 어쩌고 하는데 아니다. 이거는 엥겔스가 예, 일루미나티 필나게 하려고 예, 엥겔스가 이 차 인터내셔널을 흥행시키기 위해서 예, 권위를 좀 세우기 위해서 일루미나티 창립일을 예, 의도적으로 정한 거다. 예, 그 어떤 뭐 미국에서 무정 어 저기 뭐야 무정부주의자들이 그거하고 날짜가 상관없어요. 전 세계에서 똑같이 어, 그 노, 메이데이에 노동절을 하는 것은 없습니다. 아니에요. 네. 오월 일일에 노동절이라고 해가지고 국경일로 정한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는 일루미나티 국가 이거나 최소한 일루미나티 세력이 지배 세력이다. 압제하는. 네. 이러면은 이제 반쪽 정의 지배하는 그러한 북한. 네. 이런 데는 일루미나티 국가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반면에 이제 미국, 영국, 이스라엘 뭐 이런 나라들은 어, 노동일이 예, 예, 노동자의 날이 예, 다른 날이에요. 오월 일일 아닙니다. 뭐 한국은 어떠냐? 국경일이 아니잖아요. 국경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월 일일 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금 한국의 맹꽁이 세력, 예, 맹목적으로 공산당을 추종하는 일루미나티 세력이 상당히 예, 많다. 반미 세력이 일루미나티죠. 그래서 인드라가 트럼프, 트럼프는 <clears throat> 일루미나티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의심을 한다. 인드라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 예, 저쪽에 걔, 그, 예, 일루미나티 음모론 나오면 맨날 하는 그, 누구지? 파이크, 아이버트 파이크. 동상을, 예, 치우려고 했는데 못 치우게 하고 그랬죠. 예. 그래서 트럼프는 일루미나티로 의심된다. 그래서 트럼프 집권 시기에는 전 세계 일루미나티 반미 세력들이 득세를 했다.
반면에 바이든 현 대통령은 예, 백 퍼센트 일루미나티가 아니다. 딥스 음모론은 예, 반대로 생각하면 일루미나티 확산을 위한 프로그램이다. 예, 트럼프 시대 때 전 세계 일루미나티 맹꽁이들이 확산했죠. 예, 한국에서는 예, 반쪽 문체지 파쇼 정권이 득세를 했고요. 예, 또 아베빠, 반미죠. 예, 반미 아베, 아베빠도 트럼프 시대 때 예, 득세를 했단 말이죠. 이 반미 아베빠도 일루미나티 예, 이런 쪽으로 많이 기울인 되죠. 예, 이렇게 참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이든은 일루미나티하고 무관하다. 예, 일루미나티 아니다. 딥스 음모론은 거꾸로 생각해야 된다. 예, 백팔십 도로 반대로 생각하면 예, 트럼프를 지지하는 건 좀, 그렇다고 인들하는 에포크 타임즈는 일루미나티 아니에요. 예, 그건 확신할 수 있고, 어, 특바라고 해서 일루미나티는 아닙니다. 그쪽으로 좀 이 아베빠들의 책략, 예, 이 아베빠들의 반미 아베빠들에 의해서 예, 특바 일부가 많이 예, 잠식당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어, 오월 일일 날 어, 노동절은 없애야죠. 예, 절대 국경일을 만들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